안녕하세요.
전 이쁜이 김예진.
전 귀요미 김예나입니다.
오늘 저희가 첫 영상인데요.
그래서 저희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름 김예진, 김예나. 나이 두 살. 생일 삼월 이십육일. 쌍둥이.
난 언니.
난 동생이야.
어, 네. 예진이 언니, 예나 동생. 혈액형 A형. 태어난 연도 이천이십일 년.
내 특징도 말해줘.
나도 나도.
시키는 것도 많네. 김예진 특징 이쁨. 김이음.
더 많아. 정성스럽게 말해달란 말이야.
맞아 맞아.
하아. 김예진 특징 이쁘고 착하고 동생 잘 챙겨주는 게 특징. 김예나 특징 귀엽고 깜찍하고 언니 괴롭히는 게 특징.
니은, 내가.
어쨌든 소개 다 했습니다. 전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가족도 소개해주고 가세요.
엄마는 소개 안 해줘도 돼.
아빠도.
그럼 애완동물 소개하겠습니다. 이름 푸마, 성별 남자, 태어난 연도 이천십육 년, 생일 십일월 십일일, 나이 일곱 살, 특징 사랑스럽고 귀엽고 순둥하고 애교 많은 개냥이. 이름 푸푸, 성별 남자, 태어난 연도 이천십팔 년, 생일 십일월 십일일, 나이 다섯 살, 특징 겁 많은 귀염이 엄마 아빠한테만, 개냥이 다른 사람한테는 겁쟁이. 이름 푸딩이, 성별 여자, 태어난 연도 이천십구 년, 생일 오월 칠일, 나이 네 살. 특징 이쁘고 사랑스럽고 애교쟁이. 식탐 강하고 질투도 많이 하고 오빠들 많이 괴롭힘. 예둥이네 가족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첫 영상이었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봐요.
언니, 오늘 첫 영상이었는데 구독자 많아지겠지?
그럼 좋아요도 많아질 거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